길거리에서 한 번쯤 이런 분을 본 적 있으실 거예요. 특별히 화려한 옷을 입은 것도 아니고 브랜드 로고가 크게 박혀 있는 것도 아닌데 어쩐지 멀리서 봐도 저 사람 뭔가 다르다 싶을 때가 있죠. 가까이 다가가 보면 셔츠는 잘 다려져 있고 바지는 깔끔하게 떨어지며 구두는 반짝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표정에 여유가 있고 걸음걸이에서 자신감이 느껴집니다. 그게 바로 귀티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옷차림에 대한 고민은 더욱 깊어집니다. 젊은 시절엔 어떤 옷을 입어도 싱그러움과 생기가 자연스럽게 돋보였지만 중년의 문턱을 넘어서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체형도 조금씩 변하고 피부톤이나 머리카락의 변화까지 옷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요소들이 늘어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패션을 포기하거나 무채색 옷만 고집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중년이야말로 진짜 멋을 낼 수 있는 황금기입니다. 그렇다면 중년에 귀티나게 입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흔히 귀티라고 하면 비싼 명품 가방이나 반짝이는 보석을 떠올릴 수도 있지만 진정한 귀티는 그런 것들로만 완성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과하지 않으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풍기는 절제된 우아함이 핵심입니다. 마치 무심한 듯 자연스럽게, 그러나 자세히 들여다보면 품격이 느껴지는 스타일 말입니다. 사람들은 중년의 세련된 패션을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와, 저 사람 참 잘 갖춰 입었네. 그런데 그 갖춰 입음이라는 것은 단순히 비싼 옷을 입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본인에게 꼭 맞는 핏, 깨끗하게 관리된 소재, 그리고 나이에 맞는 자연스러운 색감. 여기에 자신의 매력을 돋보이게 하는 디테일 하나가 더해지면 바로 그때 귀티가 흐르기 시작합니다. 이 영상에서 흔한 패션 조언이 아닌 중년의 품격을 한층 높여줄 스타일링 비법들을 하나씩 풀어보려 합니다. 옷장에 숨겨둔 오래된 자켓 한 벌도 조금만 다르게 매치하면 누구보다 멋진 외출복이 될 수 있습니다. 사소한 습관 하나가 당신의 스타일 전체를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혹시 요즘 거울 앞에서 내가 너무 촌스러워 보이지 않나 고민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이 나이에 뭘 꾸미겠어 하며 체념한 적은 없으신가요? 함께 중년의 멋, 그 귀티나는 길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귀티나는 중년 패션의 핵심은 세 가지 원칙에 있습니다. 첫 번째는 상황에 맞는 옷차림입니다. 옷은 단순한 천 조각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누구인지, 어떤 상황에 있는지를 말해주는 무언의 언어입니다.
격식 있는 자리에는 정장을, 캐주얼한 모임에는 편안하면서도 세련된 옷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단순히 예의의 문제를 넘어 자신과 타인을 존중하는 태도의 표현입니다. 중년의 나이에 접어들면 다양한 사회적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직장에서의 역할, 가정에서의 역할, 그리고 다양한 모임에서의 역할 등이 있죠. 각 상황에 맞는 옷차림을 선택함으로써 우리는 그 역할에 걸맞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비즈니스 미팅에 참석할 때는 단정한 정장을, 주말 가족 모임에는 편안하면서도 세련된 캐주얼 웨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상황에 맞는 옷차림은 자신감과 편안함을 줍니다. 적절한 옷차림을 했을 때 우리는 더욱 자신 있게 행동할 수 있고 그 상황에 더 잘 집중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상황에 맞지 않는 옷차림을 했을 때는 불편함과 어색함을 느끼게 되고 이는 우리의 행동과 대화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상황에 맞는 옷차림이 반드시 비싼 옷차림을 의미하지는 않는다는 점입니다. 저렴한 옷이라도 상황에 맞게 잘 조합하고 관리한다면 충분히 세련되고 적절한 모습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옷의 가격이 아니라 그 옷이 해당 상황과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 그리고 그 옷을 입은 사람이 얼마나 편안해 보이는지입니다. 두 번째는 깔끔한 옷차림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옷의 관리와 청결은 더욱 중요해집니다. 구김 없이 다림질된 셔츠, 먼지 하나 없는 재킷, 반짝이는 구두는 당신의 품격을 한층 높여줍니다. 세탁과 관리에 조금만 더 신경 쓴다면 저렴한 옷도 고급스럽게 보일 수 있습니다. 깔끔한 옷차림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체취 관리가 더욱 중요해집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에서는 특유의 노화 냄새가 나기 시작하고 땀 냄새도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문제는 본인은 이러한 변화를 잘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옷을 깨끗이 관리하는 것은 단순히 외모를 위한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을 배려하는 행동이기도 합니다. 세탁이 제대로 되지 않은 옷을 반복해서 입거나 오랫동안 장롱 속에 보관되어 퀴퀴한 냄새가 배어있는 재킷을 아무런 관리 없이 착용하는 것은 주변 사람들에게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바른 자세입니다.
아무리 비싼 옷을 입어도 구부정한 자세로는 그 가치를 반감시킵니다. 반대로 저렴한 옷이라도 바른 자세로 입으면 그 옷의 가치가 배가 됩니다. 바른 자세는 옷맵시를 살릴 뿐만 아니라 당신의 자신감과 활력을 드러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바른 자세의 중요성은 단순히 외모적인 측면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바른 자세는 건강과 직결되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구부정한 자세는 허리 통증, 목 통증, 두통 등 다양한 신체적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반면 바른 자세는 근골격계 건강을 유지하고 호흡과 소화를 원활하게 하며 전반적인 신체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더불어 바른 자세는 심리적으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바른 자세를 유지하면 자신감이 높아지고 스트레스 대처 능력이 향상되며 전반적인 기분이 좋아집니다. 바른 자세는 옷맵시를 살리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같은 옷이라도 바른 자세로 입으면 훨씬 더 세련되고 품격 있어 보입니다. 어깨를 펴고 가슴을 열면 옷이 더 잘 맞아 보이고 전체적인 실루엣이 좋아집니다. 또한 바른 자세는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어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줍니다. 이 세 가지 원칙을 지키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패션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진정한 귀티는 옷 그 자체가 아닌 그 옷을 입은 사람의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것입니다. 옷을 통해 자신감을 얻고 그 자신감이 당신의 표정과 말투, 행동에 자연스럽게 스며들 때 비로소 진정한 품격이 완성됩니다. 50대에서 70대의 나이는 젊은 시절의 열정과 노년의 지혜가 조화를 이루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의 패션은 단순히 옷을 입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인생 경험과 지혜를 표현하는 수단이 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귀티나는 중년 패션의 핵심은 결국 나다움을 찾는 것입니다. 유행을 좇기보다는 자신만의 스타일을 개발하고 그 스타일을 통해 자신의 개성과 가치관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단순히 옷을 고르는 것을 넘어서 자신의 삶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철학과도 연결됩니다. 당신은 오늘 어떤 옷을 입고 세상과 마주하고 있나요? 그 옷이 당신을 가장 빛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까? 혹시 지난 몇 년간 같은 스타일만 고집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패션은 결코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작은 변화 하나가 당신의 일상과 마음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줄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옷장에서 어떤 변화를 시작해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고 해서 늘 격식을 갖춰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중년의 멋은 때로는 힘을 빼는 데서 나옵니다. 그러나 그 힘을 뺀 자연스러움 뒤에는 보이지 않는 섬세한 신경 씀씀이가 있습니다. 힘을 빼되 허술해 보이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체적인 팁을 몇 가지 더해보겠습니다. 소재에 투자하세요. 비싼 브랜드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패션의 세계에서 소재는 곧 실력입니다. 고품질 소재를 선택하는 것은 마치 최고급 재료로 요리를 하는 것과 같습니다. 캐시미어, 실크, 울과 같은 고급 소재는 단순히 비싸다는 이유만으로 선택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들 소재가 주는 착용감과 분위기는 그 자체로 하나의 경험이 됩니다. 상상해 보세요. 추운 겨울날 부드러운 캐시미어 스웨터를 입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그 따뜻함과 부드러움은 단순한 체온 유지를 넘어 마음까지 포근하게 감싸줍니다. 캐시미어의 섬세한 촉감은 마치 어머니의 손길처럼 따뜻하고 안락한 느낌을 줍니다. 이는 단순한 옷이 아니라 하나의 포옹과도 같은 경험이 되는 것이죠. 실크의 경우는 어떨까요? 실크 블라우스를 입고 있으면 마치 구름 위를 걷는 듯한 가벼움과 우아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은은하게 빛나는 실크의 광택은 마치 달빛에 반사된 호수의 표면처럼 신비롭고 아름답습니다. 이런 소재는 입는 사람의 움직임에 따라 살아 숨쉬는 듯한 느낌을 주어 단순한 옷이 아닌 살아있는 예술 작품이 됩니다. 울 소재의 코트를 걸치고 거리를 걸어보세요. 그 무게감과 따뜻함은 마치 오랜 친구의 포옹 같은 안정감을 줍니다. 울 소재의 자연스러운 텍스처는 세월의 흔적을 우아하게 담아내는 듯 합니다. 이는 단순한 방한복이 아니라 당신의 인생 이야기를 품은 하나의 서사시가 되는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고급 소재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그 소재가 얼마나 자연스럽게 당신의 개성과 어우러지느냐 하는 것입니다. 마치 좋은 와인이 음식의 맛을 돋보이게 하듯 좋은 소재는 당신의 매력을 한층 더 끌어올려줄 것입니다. 다음으로 색채의 마법사가 되어보세요. 뉴트럴 톤을 기본으로 하는 것은 마치 훌륭한 요리사가 기본 육수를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블랙, 네이비, 베이지와 같은 클래식한 색상은 어떤 상황에서도 실패하지 않는 안전한 선택입니다. 이런 색상들은 마치 캔버스와 같아서 당신의 개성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바탕이 됩니다. 그러나 여기서 끝나면 너무 심심하겠죠? 바로 여기서 포인트 컬러의 마법이 시작됩니다. 포인트 컬러는 마치 요리의 향신료와 같습니다. 적절히 사용하면 전체적인 맛을 끌어올리지만 과하면 오히려 요리를 망치게 됩니다. 예를 들어 all black 코디에 버건디 컬러의 스카프를 둘러보세요. 마치 어두운 밤하늘에 빛나는 붉은 별처럼 당신의 스타일에 생기와 깊이를 더해줄 것입니다. 또는 네이비 수트에 머스타드 컬러의 넥타이를 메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는 마치 깊고 푸른 바다 위로 떠오르는 태양과도 같은 강렬한 대비를 이루어낼 것입니다. 색상 선택에서 중요한 것은 나다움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트렌디한 컬러라고 해서 무조건 따라 하기보다는 나의 피부톤과 개성에 맞는 색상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치 좋아하는 음악 장르가 있듯이 우리 각자에게는 잘 어울리는 컬러 장르가 있습니다. 그것을 찾아내는 과정 자체가 하나의 즐거운 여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완벽한 핏의 옷을 입는 것은 마치 자신만의 피부를 입는 것과 같습니다. 너무 타이트하거나 헐렁한 옷은 오히려 불편해 보일 수 있습니다. 적당한 여유가 있는 핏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마치 좋은 와인이 숨 쉴 수 있는 공간을 주는 것과 같습니다. 옷에도 숨 쉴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한 것이죠. 예를 들어 tailored 재킷을 입을 때는 어깨선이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소매 끝이 손목뼈에 살짝 걸치는 정도가 이상적입니다. 바지의 경우 허리에 편안하게 걸쳐지면서도 다리 라인을 자연스럽게 따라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입은 옷은 마치 당신의 일부가 된 것처럼 자연스럽고 편안해 보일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액세서리는 절제하세요. 중년의 귀티는 과시가 아니라 절제에서 나옵니다. 손목에 클래식한 시계 하나, 심플한 진주 목걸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시계의 경우 화려한 디자인보다는 심플하고 클래식한 디자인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시간이 지날수록 그 가치를 더해가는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 가죽 스트랩의 고급 시계는 어떤 옷차림에도 잘 어울리며 당신의 품격을 한층 더 높여줄 것입니다. 가끔 모임에서 반짝이는 액세서리를 가득 달고 나타나는 분들이 있는데 안타깝게도 그런 스타일은 부자보다 부자가 되고 싶은 사람처럼 보일 때가 많습니다. 진짜 멋은 작은 것에서 시작됩니다.
한두 가지의 포인트 액세서리로 스타일에 생기를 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모노톤의 의상에 컬러감 있는 스카프를 더하는 것은 어떨까요? 이는 마치 무채색의 캔버스에 한 줄기의 색채를 더하는 것과 같습니다. 또는 심플한 코디에 독특한 디자인의 브로치를 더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작은 디테일이 당신의 스타일을 평범함에서 특별함으로 끌어올려줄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것은 액세서리는 주연이 아닌 조연이라는 점입니다. 액세서리가 너무 튀어서 오히려 전체적인 스타일을 해치는 일이 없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클래식한 아이템은 패션의 기본기와도 같습니다. Tailored 재킷, 화이트 셔츠, 트렌치코트 등은 마치 요리의 기본 재료처럼 어떤 스타일링에서도 실패하지 않는 안전한 선택입니다. 이런 아이템들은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가치를 지니고 있어 세월이 흐를수록 더욱 빛을 발합니다. 중년에 세련되고 귀티나는 스타일을 연출하기 위해서는 피해야 할 몇 가지 스타일이 있습니다. 이러한 스타일을 피하고 적절한 옷차림을 선택함으로써 자신의 개성과 품격을 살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로고가 크게 드러나는 명품 아이템은 중년이 피해야 할 또 다른 스타일입니다. 이러한 아이템들은 과시적으로 보일 수 있으며 오히려 진정한 품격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진정한 고급스러움은 눈에 띄는 로고나 브랜드 이름이 아닌 옷의 품질과 디자인, 그리고 그것을 입는 사람의 태도에서 나옵니다. 따라서 로고가 크게 박혀있는 가방이나 의류보다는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아이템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로고가 크게 새겨진 티셔츠 대신 고급 소재의 심플한 니트웨어를, 로고가 눈에 띄는 가방 대신 클래식한 디자인의 가죽 핸드백을 선택하는 것이 더욱 세련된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물론 명품 브랜드의 아이템도 적절히 활용하면 멋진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보여주기 위한 과시가 아니라 나를 돋보이게 하는 균형 감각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것보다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여유와 자신감이야말로 진정한 귀티의 완성입니다. 두 번째, 중년 여성들이 반드시 피해야 할 것은 관리가 되지 않은 구겨진 옷이나 색이 바랜 옷입니다. 아무리 고가의 명품이라도 관리가 되지 않으면 그 가치를 제대로 발휘할 수 없습니다. 구겨진 옷은 전체적인 이미지를 흐트러뜨리고 단정하지 못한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외출 전 옷을 잘 다림질하고 보관 시에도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특히 린넨이나 면과 같이 구겨지기 쉬운 소재의 옷은 더욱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색이 바랜 옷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검은색 옷이 회색빛으로 변하거나 흰색 옷이 누렇게 변색된 경우 전체적인 스타일링의 품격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기적으로 옷장을 정리하고 색이 바랜 옷은 과감히 버리거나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과도하게 화려하거나 노출이 심한 옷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스타일은 오히려 품위를 떨어뜨리고 부적절한 인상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화려한 의상이 반드시 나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중년 여성의 경우 절제된 화려함이 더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예를 들어 전체적으로 단색 의상에 화려한 액세서리 하나를 매치하는 방식으로 포인트를 줄 수 있습니다. 노출이 심한 옷 역시 주의해야 합니다. 과도한 노출은 중년 여성의 우아함과 품격을 해칠 수 있습니다. 대신 적당한 길이의 스커트나 소매가 있는 상의를 선택하여 단정하면서도 세련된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주 범하는 실수 중 하나는 나이에 맞지 않는 지나치게 어린 스타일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는 오히려 나이를 더 들어 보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10대나 20대 초반이 입을 법한 짧은 미니스커트나 크롭톱, 과도하게 타이트한 의상은 중년 여성에게 어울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대신 자신의 나이와 체형에 맞는 세련된 스타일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라 중년 여성의 성숙함과 경험을 반영하는 스타일이 더욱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중년의 나이는 인생의 황금기입니다. 이 시기에 우리는 젊은 시절의 열정과 노년의 지혜를 동시에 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중년의 패션은 이러한 균형과 조화를 반영해야 합니다. 과하게 젊어 보이려 하거나 반대로 나이를 의식해 지나치게 보수적인 스타일을 고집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 자신의 나이와 경험, 개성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년의 패션은 결코 정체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시기야말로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확립하고 발전시킬 수 있는 최적의 시기입니다. 트렌드를 무조건 따르기보다는 그것을 자신의 스타일에 맞게 재해석하고 적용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는 마치 인생의 경험을 통해 얻은 지혜를 현재의 삶에 적용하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귀티나는 중년 패션의 핵심은 진정성입니다. 자신의 나이, 경험, 가치관을 솔직하게 받아들이고 그것을 자연스럽게 표현할 때 진정한 품격이 완성됩니다. 옷은 단순한 천 조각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을 표현하는 언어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옷차림은 우리가 누구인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앞으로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를 보여주는 무언의 메시지가 됩니다. 오늘 당신은 어떤 옷을 입고 세상과 마주하고 있나요? 그 옷은 당신의 진정한 모습을 반영하고 있나요? 내일 아침 옷장 앞에 서서 한번 물어보세요. 이 옷이 내 삶의 품격을 말해줄 수 있을까? 그 물음에 당당히 그렇다고 답할 수 있는 날들이 앞으로 더 많아지기를 바랍니다. 패션은 결코 어렵거나 부담스러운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자신을 표현하고 삶을 즐기는 즐거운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작은 변화 하나가 당신의 일상과 마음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이제는 당신만의 독특하고 품격 있는 스타일을 만들어갈 시간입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으로 오늘 당신의 옷장에서 어떤 새로운 변화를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 변화가 당신의 삶에 새로운 색채와 활력을 더해줄 것입니다. 귀티나는 패션은 결국 귀티나는 삶의 반영입니다. 당신의 옷장에서 시작된 작은 변화가 당신의 인생 전체를 더욱 풍요롭고 아름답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나이를 거슬러 젊어 보이기보다 세월을 품고 더 아름다워지는 것. 그 길에 당신의 멋진 걸음이 늘 함께하기를 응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에 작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